캔자스시티 한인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. 미국 평균 3,500달러 임플란트를 1,800달러에, 치아 교정을 최대 30% 할인, 마지막으로 엑스레이와 치아 검진, 그리고 이청소를 99달러에. 지금 바로 연락하셔서 놓치지 마세요.
결혼식 준비로 바쁜 예비 신부님들을 위해 결혼식 전에 추천드리는 피부 시술 중 스킨부스터 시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스킨부스터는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 개선은 물론 은은한 속광이 올라오는 듯한 효과로 화장이 잘 먹고 피부가 좋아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가장 먼저 3개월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경우 쥬베룩을 추천합니다. 쥬베룩은 깊이 있는 보습과 탄력 개선 효과가 뛰어나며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. 시술 후 몇 주가 지나면서 점차 피부가 건강하고 생기 있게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1개월 안으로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샤넬 물광주사나 리쥬란 HB PLUS를 추천합니다. 이 시술은 즉각적인 피부 광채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시술입니다. 빠른 시술과 짧은 회복 기간으로 결혼식 직전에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피부에 수분을 충전해 주어 촉촉하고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. 스킨부스터 이외에도 결혼식 전에 추천해드리는 시술은 아무래도 보톡스입니다. 일반적으로 알려진 주름 보톡스 외에도 부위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턱 라인 리프팅 보톡스는 턱 라인을 갸름하게 만들어 얼굴 전체를 리프팅 시켜주며 시술 후 한 달 뒤 효과가 나타나며 반복 시술 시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. 또한 어깨 라인이 드러나는 웨딩 드레스를 입는 경우 송모근 보톡스로 어깨 근육을 줄여 목이 길고 예쁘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각 시술마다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이 다르므로 결혼식 일정에 맞춰 미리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보톡스 시술의 경우 적어도 한 달 정도 여유를 두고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.